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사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덩어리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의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을 간단히 요약하면 언약궤를 장막에 모셔오면서 번제와 화목제를 온 백성들이 다 모여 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우여곡절 끝에 우리 드디어 모셔온 언약궤, 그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언약궤가 드디어 장막에 놓여집니다. 다윗은 너무나 기뻐서 옷에도 신경 쓰지 않으시고 뛰고 춤을 춥니다. 그 모습을 본 사울의 둘째 딸이자 다윗의 첫 번째 아내인 미갈이 가, 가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돌아온 다윗과 부부싸움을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른 관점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창으로 내다보는 미갈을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창으로 내다보다가. 성경은 여호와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남편인 다윗 왕이 뛰어면서 춤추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비웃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 온 이스라엘 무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모두가 다 모여 기뻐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데 왜 미갈은 창으로 그 행사를 지켜보았을까요? 창 안에서 세상을 보고 있는 미갈의 마음을 먼저 살펴봅시다. 미갈은 결혼 전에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사랑할까요? 아마 사랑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미갈은 아버지인 사울 왕 때문에 다윗과 헤어져 있었어도 다윗은 왕위에 오르기 전에 한 번도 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첩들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왕위에 오르자 바디엘과 재혼한 자신을 찾아와서 데리고 옵니다. 그 남편 바디엘이 울면서 따라온 것을 보면 아마 두 사람은 부부 사이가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 재혼한 남편을 뒤로 다윗 집에 와보니 어떻습니까? 다섯 명의 아내가 있습니다. 미갈은 다시 한번 사랑이 아니라 배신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정치적인 목적으로 데리고 왔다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의 눈에는 다윗의 모습이 많은 부하들의 연인들 앞에서 옷을 벗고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못마땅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자신을 정치적 이유로 데려온 것처럼 창으로 보이는 다윗의 모습은 정치적 행동으로 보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미갈도 창으로 보지 않고 함께 행사에 참석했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가끔 창으로 보는 세상을 참 좋아합니다. 비 오는 날 창밖을 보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시 한 편을 짓고 싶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고 싶기도 합니다. 창으로 보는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 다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 아름다운 것은 또한 아주 작게 또 멀리 보기 때문입니다. 멀리 볼 때가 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조금 볼 때가 더 아름답고 신비스럽습니다. 사람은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멀리 있을 때는 단점들이 안 보이지만 가까이 할수록 단점들이 많이 보이는 것이 사람입니다. 오늘 미갈은 그 현장에서 떨어져 창으로 내다보았기에 진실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현장의 기쁨과 은혜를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진실보다 자신이 다윗에게 가지고 있던 감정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자신이 보는 창으로 보이는 것만을 보고 판단하며 비웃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억은 믿을 것이 못 된다는 시험 결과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저 또한 이런 미갈을 통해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순간순간 사역자의 위치에서 성도들이나 가족들을 바라보고 있는 나의 못된 모습을 발견합니다.
누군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나의 이치가 아니라 상대방의 이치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상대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이치에서 본인의 관점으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예측하며 단정 지어지면 안 됩니다. 그 상대의 입장에서 그 상대의 관점에서 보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미갈의 판단 오류로 말미암아 다윗과는 오늘 이 부부싸움 끝으로 완전히 결별되었음을 이십삼 절에 죽는 날까지 미갈이 아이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창으로 내다보는 것과 직접 그 현장에서 보는 것의 차이를 보았습니다. 어떤 사항이든 우선 구경꾼이기보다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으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자신의 관점으로 상대를 다 안다고 판단해서도 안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완벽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평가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기억하는 것 다 불완전합니다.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안전하신 하나님 시선, 그리고 하나님 마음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창으로 내다보더라도 그 상대의 아름다운 것만 바라보며 사랑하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는 남동탄 지성교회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